반갑습니다. 청춘부동산입니다. 최근에 대구 아파트들의 미분양이 증가를 하고 있는데 아쉬운 게 뭐냐면요, 청약통장을 보유하신 분들이 쉽게 청약통장을 사용한다는 겁니다. 몇 년 동안 점수를 모았는데 말이죠. 오늘은 아파트들의 미분양이 증가를 하고 있지만 그래도 나는 신축 아파트를 사고 싶어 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을 위해서 영상을 만들었습니다. 대구 미분양 현황입니다. 10월에 미분양이 줄어들어서 1933가구입니다. 그런데 제가 이거 믿으면 안 된다라고 했죠. 대구 미분양 중에 건설사 요청으로 비공개한 게 대구에 2,000건 정도가 된다고 했었죠. 그러니까 지금 보시는 중구에만 1,000건 정도가 됩니다. 이게 왜 문제냐면요, 정보의 비대칭성 때문입니다. 물건을 판매하는 건설사에서는 미분양에 대한 내용을 자세히 알고 있지만 아파트를 매수하려는 매수자들은 미분양이 얼마인지 모르는 거죠. 주로 중고차 시장에서 볼 수 있는 건데 현재 대구 부동산 시장에서 나타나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지금 대구 아파트 미분양에 대해서 믿으면 안 된다라고 했습니다. 그럼 선생님들은 가장 먼저 청약 통장을 아끼셔야 합니다. 지금 굳이 쓸 필요가 없죠. 대구의 아파트 미분양은 계속 증가를 합니다. 열에 여덟, 아홉은 미분양이 나고 있는데 굳이 몇 년간 모은 점수를 사용할 필요가 없죠. 그러니까 원하는 아파트가 있으면은 지켜보다가 미분양 나면 가서 동호수 계약하시면 됩니다. 이번에 동대구 푸르지오 브리센트 청약 전에 인기는 많았는데 저는 아시는 분하고 이야기를 하면서 여기가 왜 이렇게 인기가 있는지 모르겠다, 언덕에 위치하고 있는데 이런 이야기를 주고받았었는데 사전 인기와는 다르게 미분양이 났습니다. 대봉 서한 이다음도 미분양이 났고 해링턴 플레이스 감삼도 미분양이 났습니다. 동구, 중구, 달서구를 하나씩 보여드린 겁니다. 미분양이 나고 있으니까 신축 아파트를 원하시면 기다렸다가 선착순 분양을 받으시면 됩니다. 하지만 경쟁률이 높은 지역도 있습니다. MBC 내거리에 있는 더 센트럴 화성파크 드림입니다. 동구에 위치를 하고 있는데 경쟁률이 72대 1이 나왔습니다. 자, 본인이 정말 지역 분석에 뛰어나서 좋은 아파트를 고를 능력이 있으시면은 청약통장을 사용하시면 됩니다. 하지만 저도 그렇고 선생님들도 그렇고 우리 그런 능력 없잖아요. 그럼 현재 시류에 맞게 대구 아파트의 대부분이 미분양 난다고 생각을 하시고 지금은 잠시 청약통장을 아껴두시는 게 좋습니다. 그리고 대구는 조정 대상 지역 해제 요건이 충족되었기 때문에 수성구를 제외한 지역에서 해제가 되면 분양권 거래가 되기 때문에 아파트 청약의 인기가 다시 올라가게 될 겁니다. 청약통장은 그때쯤에 좋은 아파트에 사용하는 걸 권해드립니다.
두 번째, 나는 이번에 결혼도 하고 집이 꼭 있어야 해. 신축 아파트면 좋겠어. 라고 하시는 분들을 위한 내용입니다. 본인이 원하는 지역에 손품과 발품을 파세요. 정말 좋은 아파트의 저렴한 가격은 부동산들이 네이버에 내놓지 않습니다. 저도 10년 전에 전세 시세가 1억 3천만 원이었는 걸 운이 좋게 9천만 원에 구했었습니다. 집 주인의 아들이 결혼하면 비켜주는 조건이었는데 저희 집 사서 나갈 때까지 결혼 못했었어요. 지금 사무실도 저 한 6개월 찾아서 위치 좋고 저렴하고 권리금 없는 사무실 찾았습니다. 찾으시면 돼요. 지금 보여드린 건 급매입니다. 제가 이 가격이 시세다 또는 다운 가격이다 라고는 이야기를 못합니다. 다만 현재 국토부 실거래가에 표시된 가격이에요. 이번 달에 2층이긴 하지만은 5억 2천만 원에 거래가 되었습니다. 애매한 층이긴 하지만 몇 달 동안 6억 원대 거래가 되다가 5억 2천만 원이라는 가격으로 뚝 떨어진 거죠. 이런 급매를 찾으셔야 되는 겁니다. 제가 지금이 무주택자들에게 좋은 기회라고 하는 이유가 이런 겁니다. 매도자 중에 버티다가 급매로 던지시는 분들이 있거든요. 그걸 잡으라는 겁니다. 이건 또 다른 케이스인데 2022년 11월에 입주 예정인 아파트입니다. 프리미엄이 붙었는 가격임에도 이번에 분양하는 두류 중흥 S클래스 센텀 포레보다 대략 1억 원 정도 저렴합니다. 아파트 동호수에 따라 가격 차이도 나고 위치에 따라 가격 차이도 나지만 신축임에도 저렴한 아파트들이 있다는 거예요. 이걸 제가 사라는 게 아니라 찾으면 본인에게 맞는 좋은 조건의 주택들이 있다는 걸 보여드리는 겁니다. 이뿐만이 아니죠. 최근에 아파트 분양하는데 간만에 중도금 무이자도 있어서 이자 비용만 2천만 원 돈을 아낄 수가 있죠. 제가 지금 무주택자들에게 주택을 매수할 수 있는 기회라는 건 대구의 미분양이 증가를 하고 매물이 많아지면서 급매가 나오기 때문에 저렴하면서 좋은 주택을 매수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오늘도 저의 영상이 선생님들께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